안녕하세요. 한수중학교 2학년 김우영입니다. 이번에 제가 점묘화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그린 작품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는 배우를 그린 겁니다. 이번에 그리면서 이런 부분과 이런 부분에서 그라데이션을 주기 위해서도 노력을 많이 했고요. 평소 이 배우가 참여한 작품을 보면서 영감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재밌게 그렸습니다. 지금까지 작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수중학교 2학년 3반 이지효입니다. 이 그림은 제가 점묘화를 사용해서 그린 그림인데요. 이 두 캐릭터는 제가 요즘 즐겨보고 있는 새벽의 연화라는 작품에서 가져온 두 캐릭터고, 제가 이 그림을 그리면서 특히 집중했던 부분은 이런 주름이나 그림자 부분을 색깔을 어둡게 해서 사용했고, 제가 강렬하고 밝은 색깔을 좋아해서 오른쪽은 파란색, 왼쪽은 빨간색을 사용해서 색상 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제 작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중학교 2학년 정수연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투명 필름에 네임펜과 유성 매직 사용해서 제가 평소 좋아하던 인플루언서분을 그렸습니다. 이 점묘화를 그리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얼굴이나 목 쪽에 그라데이션을 가장 신경 써서 표현했고요. 그리고 제가 보라색과 파란색을 좋아해서 여기 옷에는 푸른빛이 돌게 표현했고 머리에 보라색 포인트를 넣어줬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작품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중학교 2학년 정유빈입니다. 제가 소개할 것은 점묘화인데요. 제가 이거를 한 이유는 제가 이 게임을 처음 깔았을 때 뽑기를 해서 뽑은 캐릭터가 얘여갖고 인상이 깊어서 얘를 선택하게 됐고요. 얘가 귀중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금색 같은 그라데이션을 살짝 넣었고요. 여기 보면 배경이 알록달록한데 얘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었고 이렇게 꽃도 넣었습니다. 그럼 이상 제 작품 소개 설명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한수중학교 2학년 4반 26번 최서연입니다. 제가 그린 작품은 점묘화인데요. 저는 주로 백호를 좋아해서 백호를 그리게 되었고, 이렇게 백호의 줄무늬 같은 부분은 점을 많이 찍어서 검게 표현을 하였고, 제가 주로 파랑을 좋아해서 눈을 파랑으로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제 번호표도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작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